다음 연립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사 이상 오 미만일 때, 그렇다면 첫 번째 이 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고요. 여기서 변수가 k가 있기 때문에 k가 오보다 작을 때와 클 때로 생각할 수 있으므로 해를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 이하 사 이상이 되겠죠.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서 연립을 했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해 사 이상 오 미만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차 부등식의 해는 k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k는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를 왔다 갔다 해도 해의 크기는 변화가 없겠죠. 그렇다면 그 경계점에서의 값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k를 마이너스 일 지점에 갖다 놓게 되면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일 지점에 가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선 등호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k를 사 위치에다 갖다 놓으면 k가 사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연립하게 되면 사를 포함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k는 사보다 조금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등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k는 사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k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사 미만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이 해의 값 사 이상 오 미만의 해를 갖게 됩니다.